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광열입니다. 오늘은 콩 재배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을 재배할 때는 콩의 이제 적지를 먼저 선정을 해야죠. 적지를 선정할 때 토양 산도가 중요한데, 그때 약산성에서 중성 육 점 오에서 아마 칠 정도가 적합할 걸로 보이고요. 우리가 이제 심고 나서 이제 짝이 틀고 이렇게 좀 자랄 때 온도가 십오 도, 십칠 도 정도 됐을 때 이제 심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를 맞춰서 심으시면 되고요. 콩이 잘 자라는 온도는 이십오에서 삼십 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땅 온도는 뭐 십오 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양 같은 경우도 아까 이제 토양 피에이치는 육 점 오에서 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땅은 어떠냐? 모래 성분이 약간 섞여 있는 사양토에서 뭐 식양토 이렇게가 맞고, 유기물 함량 같은 경우는 뭐 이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되고, 나머지 성분은 뭐 인산이라든지 뭐 가리, 칼슘, 마그네슘, 양염 용량은 뭐 십에서 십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콩이 최근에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콩 같은 경우는 비료를 좀 적게 주더라도 좀 잘 자라는 이런 특성을 갖고 있죠. 뿌리에서 다른 작물하고 틀려 뿌리에서 뿌리 혹 박테리아에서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활용해서 특히 질소 성분을 좀 적게 줘도 되는 이런 작물이기 때문에 비료 사용량도 줄일 수 있고, 우리가 환경 보존하는 데 상당히 도움되는 이런 작물이기 때문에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고, 금년부터 실시되는 전략작물 직불제가 시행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콩 재배하면은 우리 수익성도 좀 좋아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콩이 다른 작물하고 틀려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작물이죠. 영양가도 상당히 높고, 다 특히 단백질 공급원으로 상당히 높고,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없어서는 안 되는 우리가 그 간장이라든지 된장이라든지 뭐 고추장이라든지 이런 데 만드는 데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작물 중에 하나죠. 콩을 심을 땅이 준비가 되면은 이제 그 콩을 심는데, 보통 종자 크기에 한 세 배 정도 깊이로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 이것도 가물 때는 좀 더 깊게 심으면 좋죠. 그래 이제 발화가 잘 되기 때문에 보통 콩 파종 깊이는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뭄이 들어가지고 땅이 건조하다 이럴 때는 조금 깊이보다는 좀 깊, 깊게 심으면 되고, 삼백 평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한 이만 이천 알 정도가 이제 필요한데, 좀 늦게 심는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모작이라든지 이렇게 늦게 심는 경우에는 한 삼만 삼천 알 정도 이렇게 이제 필요한 걸로 돼 있고, 주로 이제 심는 거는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많이 심죠. 그래서 뭐 이랑 재배할 때 뭐 일반적으로 이랑 재배를 하는데, 가뭄 때 이랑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수분이 이렇게 이랑 안으로 모이게 되는 땅을 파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흙이 올라오기 때문에 심었을 때 발화라든지 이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 잡초 씨 같은 게 땅속에 묻히기 때문에 잡초 발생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을 때 이런 뭐 구멍당 한 두 알 정도 이렇게 심으면, 심으시면 되고, 이랑은 좀 조금 넓은 이랑을 해가지고 한 줄로 심든지 뭐 두 줄로 심든지 줄 간격은 한 사십 센티미터 예, 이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최근에는 거의가 이제 멀칭도 뭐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멀칭을 하게 되면은 잡초 방제라든지 토양의 이제 수분 보존 이런 데 상당히 장점이 있고, 뭐 성숙 기간이 이제 길기 때문에 콩알도 이제 크게 되고 수확량도 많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콩은 육묘 재배를 잘 안 했는데 최근에 육묘 해가지고 모종을 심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육묘 재배할 경우에는 봄밭에 바로 심는 것보다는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 좀 일찍 좀 파종을 해서 봄밭에 심으면 되죠. 논에 심든지 밭에 심든지. 보통 삼백 평 기준으로 심을 걸로 보면은 요게 육묘 하는데 면적이 한 일곱 평에서 뭐 아홉 평 정도, 이 정도면 뭐 될 것 같습니다. 콩을 심을 때 보통 보면 껑이라든지 우리가 뭐 비둘기 이런 것들이 많이 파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좀 되는 경우 많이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육묘에서 뭐 재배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 종자 소독할 때 조리기피제를 버무려서 이렇게 파종을 하는 경우가 있죠. 콩은 뭐 지역별로 뭐 여러 가지 특성에 맞는 품종을 선택해서 이렇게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품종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그 지역에 맞는 걸로 장류 목적으로 하느냐, 콩나물용으로 해가지고 좀 알이 적은 거 이런 걸 하느냐, 아니면은 밥에 이제 섞어서 이제 밥할 때 이렇게 섞어 먹는 이런 콩으로 할 것이냐, 이렇게 맞춰서 품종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콩 이제 품종이 선택되면 심으셔야죠. 심으셔야 되는데 심는 거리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이랑을 뭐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해가지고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되는데, 보통 한 구멍에 하면 두 개 정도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렇게 계산하면은 칠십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 하면은 삼백 평에 하면은 한 이만 개 정도, 만 구천여 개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이랑 너비는 또 한 육십오에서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남부지방 같은 데 심을 때 너무 늦게 심으면은 이제 수확량이 확 떨어지죠. 그래서 이모작을 하더라도 칠월 이십일 이전에 이렇게 심으셔야 되고요. 일단 늦게 심을 때는 보통 한 구멍에 네 알 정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심는 게 좋죠. 그렇게 심으면은 삼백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이만 팔천 알 정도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심으면은 기존에 그냥 그 두 알씩 심는 것보다 수량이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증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 좀 참고를 하시면 되고, 심으실 때 너무 깊게 안 심는 게 좋죠. 일반적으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이렇게 깊이로 심는데 오 센티미터보다 더 깊게 심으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되도록 하시면 되고, 심을 때 이제 종자 양을 보면은 일반 콩 같은 경우는 삼백 평 기준으로 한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콩나물 콩 재배할 경우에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거 알이 좀 작기 때문에 삼 킬로그램 하셔도 알수는 좀 충분히 확보가 되죠. 자, 심기 전에 비료를 줘야 되는데 보통 밑거름으로는 질소, 인산, 가리 뭐 이렇게 많이 주시죠. 그래서 질소는 삼 킬로그램 정도 주는데, 요소로 줄 경우에는 요소가 이제 질소 함량이 사십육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한 육 킬로그램 정도 주시면 되고, 인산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삼 킬로그램 정도 밑거름을 주시면 되는데, 요때 이제 뭐 용가리를 기준으로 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되고, 가리 같은 경우는 뭐 염화가리 기준으로 한 오 점 칠 킬로그램 이렇게 주시는데 성분량으로 삼 점 사 킬로그램죠. 이렇게 주시면 되고, 추후에 이제 웃거름으로 이제 주시는데, 웃거름은 꽃필 때, 이때 주시면 되죠. 그때 질소를 한 사에서 육 킬로그램 이렇게 주면은 꼬투리 형성도 잘 되고 나중에 비대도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맞춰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콩을 일단 심으면은 발화가 되는데 보통 뭐 땅 온도가 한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이 정도에서 수분이 충분하면은 적정하면은 삼 일에서 오 일이면 발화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온도가 좀 너무 낮아가지고 한 십칠 도 이하 되면 뿌리 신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안 되고, 보통 그 심고 나서 수분이 없으면은 발화가 잘 안 되죠. 그래서 파종하고 나서 하루나 이틀 후에 충분하게 물을 주면은 발화가 빨리 되는데, 그 전에 심기 전에 물을 줘버리면은 파종 초기에 이제 가습이 돼가지고 좀 썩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물 줄 때는 파종하고 나서 하루나 이틀 있다가 이제 물 주는 게 이게 원칙으로 돼 있습니다. 심는 시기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하시면 되고, 보통 뭐 중부지방이나 남부지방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유월 상순에서 뭐 중순 이렇게 좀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심으면 보통 시월 달에 이렇게 수확을 하죠. 남해 같은 경우는 뭐 유월 상순에 심으시면 구월 상순에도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콩을 심을 때 적기에 파종하는 게 좋죠. 그래서 너무 늦게 심으면은 수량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표를 좀 참고해 보시면은 종자, 중생종이나 조생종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좀 늦게 심으면은 수량이 떨어지는 시기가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전에 좀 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콩을 파종하고 나서 파종 시기에 따라 가지고 성숙돼서 수확하는 시기를 이제 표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조생종이냐 중만생종, 논에 심느냐 밭에 심느냐에 따라 가지고 시기별로 이렇게 좀 나눠졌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콩 재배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농사도사 최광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